자, 2학년 1학기 1차 함수 고쟁이 스텝 2 풀이해 보겠습니다. 408번 두 1차 함수의 그래프이다. 다음 중 옳은 것은 A랑 C는 그래프 기울기인데 둘 다 오른쪽 위를 향하고 있고 A가 C보다 더 크겠죠. B와 D는 Y절편인데 Y축과 만나는 점의 좌표는 같으므로 B와 D는 같습니다. A는 C보다 크고 B는 D랑 같다. 근데 BD는 음수이고 AC는 둘 다 양수이다. 그리고 그래프에 보시면 X가 1일 때의 상황을 알 수 있죠. X에 1을 대입하면 A 더하기 B, X에 1을 대입하면 C 더하기 D. 그런데 A 더하기 B가 현재 더 큰 상황이니 A 더하기 B는 C 더하기 D보다 더 크다는 걸 알 수 있는데, 그런데 A 더하기 B는 그 점이 양수로서 C 더하기 D는 음수로서, 따라서 A 더하기 B는 양수로서 C 더하기 D는 음수로서 4번은 C 더하기 D가 음수다. 맞는 말이고 3번은 틀렸죠. 그 다음에 A분의 B와 C분의 D에 대해서 표현을 했는데요. A분의 B와 C분의 D는 A가 양수, B는 음수, 따라서 음수, C 양수, D 음수, 음수. 그래서 부호는 똑같고요. 그러면 A분의 1과 C분의 1 사이에 비교를 해보면 A가 C랑 둘 다 양수인데 A가 더 크므로 C분의 1이 더 크겠죠. 그 다음에 B와 D는 같으므로 똑같은 수 B, D를 양변에 곱했다고 생각하시면 음수를 곱했기 때문에 부등호 방향이 바뀌어야 되겠죠. 그래서 5번도 틀렸네요. 409번 1차 함수 얘의 그래프가 오른쪽 그린 것 같다. 다음 중 1차 함수 이것의 그래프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현재 기울기가 마이너스 b분의 a인데 음수입니다. 따라서 b분의 a가 양수, ab는 서로 부호가 같은 상황이고 y절편이 마이너스 b분의 c인데 음수입니다. 따라서 b분의 c가 양수입니다. 종합적으로 알 수 있는 사실은 b와 c는 부호가 같고 a도 부호가 같네요. A, B, C 다 부호가 같습니다. A, B, C 모두 부호가 동일한 상태입니다. 그러면 a분의 b와 c분의 a 모두 양수, 양수가 되겠죠. 그래서 기울기도 양수, y절편도 양수. 그래프를 간단하게 그려보시면 이렇게 되겠습니다. 4, 4분면을 지나지 않고 x절편은 음수가 맞고 오른쪽 위를 향하는 직선 맞고 a의 절대값과 b의 절대값이 만약 같다면 둘 다 기울기가 절대값이 같은데 부호도 같기 때문에 기울기가 1이 되겠죠. 5번은 a와 c의 절대값이 같으면 y절편이 y절편 c분의 a인데 1이 되겠죠. 그러면 410번 A, B제곱, C 곱한 게 양수이다. 일단 B제곱은 0이 아니란 얘기니까 B가 0이 아니겠네요. 그리고 B제곱은 그러면 양수이기 때문에 AC 곱한 것도 양수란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현재까지 알 수 있는 사실 두 가지. 마이너스 B분의 A는 분모 B 0이 아니고 A 우리가 모르죠 현재. C분의 B, 그러니까 B분의 A와 C분의 B를 보시면 어차피 B는 똑같은 0이 아닌 어떤 수, 그 다음에 A와 C는 서로 부호가 같다 했으므로 이 둘은 부호가 동일합니다. 그런데 여기 마이너스를 붙였지 않습니까? 따라서 기울기와 y절편의 부호가 다르다. 따라서 기울기가 양수일 때 y절편이 음수이거나 음수이면 양수이거나 두 가지를 생각해 보시면 되는데 그 두 그래프가 반드시 지나는 사분면이므로 두 그래프가 동시에 지나는 곳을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기울기 양수인데 y절편이 음수면 이런 경우 1번, 기울기 음수인데 y절편이 양수이면 이런 거 두 번째. 이들은 반드시 어디를 지나갑니까? 동시에 지나가는 사분면을 생각해 보세요. 1사분면이죠. 그래서 1사분면을 반드시 지나간다. 410번이었습니다. 411번 서로 평행한 두 1차 함수이므로 m의 값은 4입니다. X축과 만나는 점은 a는 마이너스 2,0이겠죠. 그 다음 b는 모릅니다. 그런데 AB의 길이가 5라고 했죠. 그래프를 그래서 생각해 볼까요? 자, 이렇게 지나가는 y는 4x 더하기 8이 있습니다. 그와 평행한 i가 있는데 그 평행한 i는 이렇게 지나갈 수도 있고 이렇게 지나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요게 A인데 B가 여기 올 수도 있고 B가 여기 올 수도 있으니 B1과 B2라고 하겠습니다. 그 길이가 5가 된다는 것은 이렇게 되거나 이렇게 된다는 거죠. 따라서 이게 5일 때는 마이너스 7,0일 것이고 B2의 좌표는 3,0이 되겠죠. 따라서 x절편이 마이너스 7일 때와 x절편이 3일 때의 각각의 n을 두 개 구할 수 있습니다. M의 값은 4로 고정되어 있지만 n의 값은 x절편이 마이너스 7일 때는 4x 더하기 n에서 x가 마이너스 7일 때 n은 28이 될 것이고 4x 더하기 n에 3,0을 대입했을 때 n은 마이너스 12가 되겠지요. 따라서 m 더하기 n은 32가 되거나 아니면 마이너스 8이 되겠습니다. 412번은 다음 1차 함수의 그래프는 항상 이렇게 고칩니다. 미지의 상수 a를 뽑아서 x의 마이너스 1에 플러스 5. 이 그래프는 항상 x에 1 대입하면 y가 5가 나오므로 a의 값에는 관계없이 항상 지나는 점이 1,5입니다. 반드시 기억해 두십시오. 그리고 다음 1차 함수의 그래프는 이 그래프와 평행하다 하였으므로 m은 마이너스 3이고 n은 마이너스 1이 아니다는 걸 알 수 있죠. N은 마이너스 1이 아니다.
평행하면서 점 P를 지난다고 하였으므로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y는 마이너스 3x 더하기 n인데 얘가 1,5를 지난다. 대입하면 마이너스 3 더하기 n이 5이므로 n은 8이 돼야 되겠습니다. m과 n을 곱하면 마이너스 24가 돼야 되겠네요. 413번 y는 ax 플러스 b 그래프를 그리는데 현이는 a를 잘못 봤습니다. 그래서 현이는 y는 a prime x 더하기 b라고 그렸다. 그리고 이건 현이가 잘못 본 기울기 값이겠죠. 그런데 현이는 어디를 지나갔습니까? 2,4를 지나가고 y절편은 6이라고 봤죠. b가 6이란 얘기 되네요. b는 6이다. 2,4를 지나간 것으로 보았다. 그러니까 b는 얘가 제대로 봤지 않습니까? 그래서 b를 알 수 있는 겁니다. 성민이는 b를 잘못 봤습니다. 그래서 A는 제대로 봤는데 B를 잘못 봤습니다. 그래서 성민이를 보니까 2,0을 지나가네요. 2,0. 그 다음에 또 어디를 지나갔나요? 여기 마이너스 4, 마이너스 12를 지나갔죠. 그러면 이것을 통해 A 기울기 값을, 원래 주어졌던 기울기 값을 구할 수 있겠죠. A는 6 증가할 때 12 감소했습니다. 플러스 마이너스 계산을 정확하게 하십시오. 기울기가 성민이는 정확하게 하십시오라고 했는데 제가 틀렸네요. 그래서 기울기는 2가 돼야 되겠죠. 그래서 항상 의심하세요. 자기 자신을 계산할 때는 항상 저도 의심합니다. 그래서 계산하고도 다시 한번 더블 체크를 합니다. 자, 그래프를 그립니다. 2x 더하기 6입니다. 그래프가 지나지 않는 4분면은 양수 양수이므로 제4사분면을 지나지 않겠죠. 414번 한 변 길이가 5인 정사각형 OABC에서 OC 위에 한 점 P를 지나가는 직선이 AB와 만난 점을 Q라 한다. 이 둘은 사각형으로 나뉘어지는데 Q, OAQP, OAQP 4대 3이다 라는 거네요. 넓이의 비가 4대 3이 되었다. 그때 PQ를 지나는 직선의 그래프 식을 좀 구해봐라가 문제인데요. 일단 지나가는 한 점 P는 0,3인 걸 아는 거죠. 그럼 Q를 알고 싶다가 되는 것이고, Q를 알고 싶다는 건 결국 이 길이를 알고 싶다는 거죠. 이 길이를 K라고 두겠습니다. 이 길이를 K라 두고, 자, 이렇게 보십시오. 넓이의 비가 4대 3이 됐다고 했는데 둘은 사다리꼴이죠. 자, 여러분, 사다리꼴의 넓이의 비는 사다리꼴 넓이를 모르는 사람 없겠죠. 밑변과 밑변이란다. 윗변과 아랫변을 더한 다음 곱하기 높이 나누기 2를 할 텐데요. 두 사다리꼴은 높이가 같고 곱하기 2분의 1은 똑같습니다. 따라서 넓이의 비는 윗변 더하기 아랫변에서 결정되겠죠. 자, 위에 있는 얘는 이게 2고 아래는 얘가 3입니다. 그리고 얘는 K면 얘는 5-K겠죠. 따라서 위에 있는 사다리꼴은 윗변 더하기 아랫변이 7-K고 아래의 사다리꼴은 3 더하기 K입니다.
이들의 비가 바로 넓이의 비 3대 4라는 걸 이용합니다. 따라서 9 더하기 3k가 28-4k이기 때문에 7k가 19가 되어 k가 7분의 19라는 더러운 값이 나오는데 이게 맞을까요? 다시 한번 더블 체크해 봅시다. 2, 3 맞습니다. K, 5-K 맞습니다. 7-K 맞고요. 3 더하기 K 맞고요. 그래서 3대 4가 되었다고 했나요? 5AQP 얘가 4, 얘는 3이라고 했죠. 그래서 3대 4가 맞습니다. 그러면 믿고 갑니다. 9 더하기 3K, 28 빼기 4K, 7K는 19. 그러면 K는 7분의 19가 맞습니다. 따라서 Q라는 점의 좌표는 5, 7분의 19가 되므로 이제 계산해 봅니다. P는 0 이렇게 하죠. 자, y는 ax 더하기 y절편 3이고 대입해 봅니다. 5a 더하기 3이 7분의 19가 되는 것이니까 a는 7분의 마이너스 2 곱하기 5분의 1. 따라서 마이너스 7분의 10이 되네요. 아, 뭔가 답이 좀 이상한 느낌이 좀 나는데 맞나요? 35 곱하기 a 더하기 b, b가 어디 있죠? b는 3이죠. 3. 맞을 수도 있을 것 같네요. 마이너스 50 더하기 3은 이상하네. <laughs> 틀렸네. 414번에 틀렸습니다. 아, 틀렸다니. 봅시다. 35a. 어? 이게 뭐지? 왜 이걸 10이라고 썼죠? 이런 멍청한 짓을. 자, 제가 좀 너무 서둘렀나 봅니다. A는 마이너스 35분의 2죠. 이런 멍청한 짓을. 자, 그래서 마이너스 2 더하기 3은 1입니다. 415번. 만약 시험이었다면 제가 분명히 또 체크를 했을 겁니다. 자, 여러분도 그렇게 체크하세요. 사각형 OABC는 평행 4변형입니다. 두 점 A와 B를 지나는 직선 식을 구해라. A는 3,2인 걸 아니 B만 구하면 되죠. B를 구하는 방법은 평행 4변형의 이치, 정의, 성질을 생각하면 평행 4변형이 되기 위한 조건이라는 것을 2학년 2학기 과정에서 배우지만 우리 직관적으로 알고 있는 사실이 있지 않습니까? O에서 C로 갈 때 기울기 2대 3입니다. 그러면 A에서 B로 갈 때도 2대 3으로 가야 되죠. 그로써 점 B는 결정이 됩니다. B는 5,5입니다. 자, 이렇게 2, 3을 간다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이렇게 이렇게 평행하면서 둘의 길이가 같다는 얘기입니다. 평행하면서 길이가 같으면 평행사변이 된다라는 것을 2학년 2학기 때 배우죠. 그래서 B가 5,5이기 때문에 기울기 2분의 3이었고 지나가는 한 점 3,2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쓰면 편하다고 배웠죠. 따라서 마이너스 2분의 9에 2분의 5 플러스 마이너스 2분의 5.
416번을 여기 있네요. 선분 AB 위의 점과 선분 CD 위의 점을 지나는, 그러니까 AB와 CD, AB 위의 점과 CD 위의 점을 지나는, A, 이거 뭡니까? AB 위의 점과 CD CD를 이은 선분 CD 위의 점을 지나는 직선을 그래프로 하는 1차 함수식이 다음과 같다. B의 최대. 아하, AB가 있습니다. 자, 마이너스 4,6 A, 마이너스 4, 마이너스 4. X좌표가 같네요. 마이너스 4,4, 마이너스 4를 이은 선분 AB 위의 점이 있고요. 그 다음에 6,8과 B 6,8 또 같습니다. D 이거 C입니다. 6,12 선분 CD 이렇게 있다는 얘기죠. 지나는 직선을 그래프로 하는 1차 함수의 식이었는데 B의 최대값. 그렇죠. 기울기도 정해지지 않고 y절편도 정해지지 않았는데 나는 y절편이 최대 최소인 것을 알고 싶어라는 얘기죠. 따라서 y절편이 최대가 되고 싶으면, 자, 요 어딘가에 y좌표, y축이 지나가고 있죠. y절편이 최대가 되는 방법 뭡니까? AD를 지나갈 때죠. 그렇습니까? 이렇게 지나가는 것보다 y절편, 이렇게 지나가는 것보다 y절편이 제일 크죠. y절편 제일 작을 때는 언제입니까? 바로 BC를 연결했을 때 여기죠. 그래서 이 각각을 구하면 되겠습니다. AD. 자, 여러분 제가 이거 다시 좀 지울게요. AD 이걸 알고 싶으면 식을 쓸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 기울기만 구하면 됩니다. 기울기가 얼마죠? AD의 기울기 시험에서는 말이죠. 빠르고 정확하게 하는 것이 최고입니다. 10 증가할 때 6 증가했죠. 5분의 3이죠. 10 증가할 때 6 증가했죠. 5분의 3. 방금 그런 계산은 꼭 두 번씩 하십시오. 기울기가 5분의 3입니다. 그런데 요점의 좌표를 알고 싶다는 것은 결국 요거지 않습니까? 이 길이는 4죠. 그럼 이 길이 뭡니까? 5분의 3, 이게 5대 3이라고 했지 않습니까? 그러면 5분의 3 곱하기 4를 계산해 보면 5분의 12, 여기 6에다가 5분의 12를 더한 값이 바로 y절편이 되겠죠. 5분의 42입니다. 그 다음 이렇게 연결했을 때 BC의 기울기 x좌표 10 증가할 때 y 12 증가합니까? 5분의 6, 기울기가 5분의 6입니다. 그러면 이것도 5대 6이 돼야 되겠죠. 그런데 이건 마찬가지 4입니다. 그럼 이 길이는 5분의 6 곱하기 4, 길이가 5분의 24이고 마이너스 4에다가 더하는 거니까 5분의 24에다가 마이너스 4를 더하면 5분의 4가 됩니다. 그래서 이건 최소값입니다. 최대값이 5분의 24였나요? 아니요, 5분의 42였죠. 여기 5분의 42, 최소값 5분의 4. 더하면 5분의 46이 정답입니다.
416번 혹시 잘 이해 못하신 사람을 위해서 내가 또 그냥 넘어가면 조금 아쉬울 것 같아서 아는 사람은 그냥 건너뛰시면 되겠습니다. 자, 차근차근 한 번만 얘기할게요. 이렇게 있는데 두 점을 알면 기울기를 구할 수 있죠. 예를 들면 이게 5대 3이다. 그런데 y축이 어딘가를 지나가면 이것도 5대 3이 되어야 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 점의 y좌표로부터 요 길이가, 요 길이의 요거 x좌표를 아니까 길이를 압니다. 이거의 5분의 3배만큼 더 한다. 이런 개념을 쓴 겁니다. 417번 160, 120 각각 리터 물이 들어있는 AB 통해서 물을 빼낸다. 일정하게. X분의 물의 양을 Y라 할 때 다음 그래프와 같은데 A는 현재 32리터가 남아있다. B에 남아있는 양은. 그러니까 동시에 시작했으니 A에 남아있는 물이 32리터인 그때의 B에 남아있는 물의 양을 알고 싶다가 되겠죠. A를 적어봅니다. 160에서 0 되는데 걸린 시간이 16이므로 16분의 160의 마이너스 기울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 뭐 꼭 식을 쓸 필요는 없고 16분의 160의 기울기다 이렇게 봐도 괜찮습니다. 4로 나누면 4분의 4, 왜 10이죠? 이거 10. 기울기가 10이네요. 그런데 처음에 160 있었기 때문에 128리터만큼 빠졌죠. 128리터를 빠지는데 걸리는 시간은 1분에 10이 빠짐으로 12.8분 후다라는 얘기죠. 그리고 B는 24분 동안 120이 빠집니다. 따라서 1분에 빠지는 양이 5입니다. 그러면 12.8분 동안은 5 곱하기 12.8 곱하면 64리터가 빠졌겠죠. 120리터에서 64를 빼면 56리터가 되어야 되겠죠. 418번 A 지점과 B 지점을 잇는 직선 도로 위에 어딘가에 C가 있습니다. 자동차가 A를 출발해서 B 지점을 향해 일정한 속력으로 달리고 있는데 자동차가 C 지점을 지난 지 10분 후에 요거 10분만큼 달렸다고 합시다. 10분 동안 D까지 갔습니다. A로부터 30km 떨어진 지점에 여기가 30km 떨어진 지점이고 자동차가 C점을 지난 후에 30분 후에 30분 뭐 이 정도 갔다고 하죠. 그래서 E를 갔다고 합시다. 요건 30분 걸렸어요. 그때 A로부터 떨어진 거리가 70km 였습니다. C는 A로부터 몇 킬로 떨어져 있을까요? 물었네요. 자, 요게 10분 동안 간 거리고 이건 30분 동안 간 거리입니다. 자, 요 거리는 20분 동안 간 거리가 되겠죠. 그리고 이 거리는 70 빼기 30, 40km인 걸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20분 동안 40km를 가는 자동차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런데 여기를 보시면 이건 10분 동안 달린 거리잖아요. 10분 동안 달린 거리는 당연히 20km겠죠. 따라서 30km에서 20km를 빼면 AC는 10km가 돼야 되겠습니다. 419번 문제입니다. 두 일차 함수가 있다. X축 위의 점 A에서 만난다. A는 마이너스 3,0이겠죠. A를 출발해서 X축 위에서 1초에 2씩 오른쪽으로 이동합니다. P를 지나고 Y축과 평행한 직선을 그었을 때 두 직선과 만나는 점을 각각 BC라 할 때 사각형 ACOB의 넓이가 3되는 순간은 점 P가 A를 출발한 지 몇 초 후인가요? 지금 P는 동점이고 다른 것은 다 고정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만약에 P가 여기 왔다면 이런 그림이 그려진다는 건데 P가 여기가 아니라 뭐 이렇게 이렇게 이동할 수 있는 상황이죠. 그럴 때는 변하는 양과 변하지 않는 양을 생각해 보시면 변하는 양은 P의 X좌표겠죠. 하지만 P의 Y좌표는 변하지 않고 그때 P의 변화에 따라 당연히 B의 값과 C의 값은 변화할 겁니다. P가 여기라면 B, C가 이렇게 오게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변할 겁니다. 그러나 변하지 않는 양은 뭡니까? A, O 변하지 않고요. B와 C가 이 직선 위에 있다는 점이 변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하면 결국 이 만들어지는 사각형은 대각선이 직교하는 사각형, 소위 우리가 연꼴이라 부르는 사각형이 될 것입니다. 자, 여러분, 대각선이 직교하는 사각형은 넓이를 어떻게 구합니까? 대각선 길이 곱하기 대각선 길이를 하면 결국 이런 직사각형의 넓이가 나올 것이고 그의 절반이 이 사각형 넓이가 되겠죠. 즉 대각선 곱하기 대각선 곱하기 2분의 1로 넓이를 구할 수 있을 텐데, 자, A에서 O까지 길이가 하나의 대각선인데 A와 O는 고정된 점입니다. 따라서 이 길이는 3이 정해져 있죠. 한 길이는 3입니다. 두 번째 대각선 길이는 BC의 길이입니다. 즉 BC의 길이는 계속 변하고 있죠. 그래서 이 길이가 얼마가 되어야 넓이가 3이 될 것인지 보는 거니까 요게 6이 돼야 되고, 그럼 대각선 길이가 2가 돼야 되겠네요. 즉 BC가 2가 되는 순간을 찾아서 그때 P의 위치를 알아봐야 되겠죠. 자, 그런데 기울기를 또 이용합니다. 계속 저하고 공부해 보시면 알겠지만 기울기를 계속 이용합니다. AP하고 BP의 B가 3대 2죠. 그러니까 AP가 3K면 BP가 2K가 됩니다. AP가 3K, BP가 2K. 그리고 PC는 1K가 된다는 사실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3대 2, 3대 1이므로. 그럼 이게 3K면 이 길이도 3K죠. 3K, 3K, 즉 무슨 말입니까? AP가 BC랑 길이가 같다. BC는 AP가 된다. AP가 2가 되는 순간을 찾아라는 얘기고, AP가 2가 되는데 걸리는 시간은 P가 1초에 2만큼 가기 때문에 1초 걸립니다. 1초 후에 이렇게 됨을 알 수 있습니다. 스텝 2 여기까지 하겠습니다.